우리 동네에는 이상한 할머니가 한 분 계신다. 어, 할머니 들어드릴게요. 아이, 뭐야. 그 할머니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상한 행동을 하셨다. 야, 아, 걱정하지 말라니까. 야, 너만 가만히 있으면 돼. 야, 이거, 야, 이거 함부로 떠들었다가 우리 인생 종치는 거야, 알아? 야, 너, 야, 야, 잠깐만. 아, 왜 한밤중에 저러고 다녀. 소름 끼치게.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어느 날이었다.
저리 꺼져! 이기야! 저리 꺼지지 못해!
아이씨, 깜짝이야. 아, 뭔데? 아, 아이, 아이, 담배요? 아, 예, 안 필게요. 죄송합니다. 할머니의 기행은 계속되었다. 며칠 뒤 담배를 피러 나갔을 때였다. 아이씨! 아, 할머니 뭐예요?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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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칼이잖아. 아이, 할머니 오지 말라니까. 아, 아, 할머니 정신 차려요. 아이씨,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이. 아, 할머니가 진술을 하셨는데, 아, 원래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, 그쵸? 아니, 무슨 뒤에 귀신이 있다고 <laughs> 뭐 귀신 쫓으려고 그랬다고 하시던데? 귀신이요? 아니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. 아, 그럼 일단 사건 처리를 해야 되니까 경찰서로 같이 가시죠. 아, 경찰, 경찰서. 아이, 됐어요. 아이, 무슨 이런 일로. 아이, 됐어요. 그냥 끝내죠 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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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. 야, 그냥 빨리 가. 야, 빨리 가. 빨리 가. 그날 밤 나는 꿈을 꾸었다. 마치 다리가 저절로 움직이는 것처럼 익숙한 동네를 걸었다. 여긴 꿈이다. 어, 아닌가? 어, 할머니 들어드릴게요.
꺼지지 못해!
아이, 아이, 담배요? 아, 예, 안 필게요. 죄송합니다. 아이씨, 아, 할머니 뭐예요? 아이, 아이, 아이.